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벤트가 나온 건 시월 십칠일이지만 지금 시월 이십삼일입니다. 또 편집하고 영상 올리는 시간도 있기 때문에 좀 뒤늦게 이 영상은 올라가겠지만 어쨌든 약 일주일 정도 늦어졌습니다. 일억을 모으느라 힘들었거든요. 아무튼 준비된 골드는 일억 골드, 이걸로 재봉틀 한번 맛보고 다른 도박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재봉틀이 제일 비싸니 열 개랑 실타래 스무 개 상자도 사천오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하기에는 영상도 너무 짧고 맛보기도 너무 힘드니까 딱 일단 하나만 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 안에 차수 레압이나 원탁이 뜨면 인생 피는 거지. 다프네님 그쵸? 어, 너무 효과가 없이 바로 허탈한 거 아닙니까? 핫! 어 뭐야? 엥? 이거 이천오백이에요. 뭐지? <laughs> 이거 하나 더 뜨면 본전인데요? 여러분 미리 말씀드립니다. 레어 아바타는 싹 다 합쳐서 일 퍼센트고요. 이런 이벤합이 사 퍼센트예요. 그래서 총 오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런 게 떠도 천만 골드짜리도 있기 때문에 오 퍼센트 안엔 떠야 최소 적자가 나도 덜 적자예요. 그러니까 여덟 번 남았다. 제발 촉! 저기요, 재물 기다리는 중 뭐야? 제가 재물이 될 것 같습니까? 아, 까? 아, 까! 아, 선생님! 아니, 세 번 남았습니다. 준비하시고 쏘세요! 쏘라고! 아바타 마켓 힐스님 슛! 아, 비싼 아바타 있는지 일단 올려봐. 어? 해변의 로만 벤츠 왜 이렇게 비싸요? 잠깐만. 아, 심지어 팔리잖아. 아, 이게 남프리커가. 아. <laughs> 제가 저번에 시청자분이 도와주셔가지고 현금 백만원치를 재봉틀 한 적이 있습니다. 옛날 이거 직전 이벤트의 재봉틀이었는데 그때 완전히 폭망했었다가 경험한 걸로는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다프네야, 아바타 분해하자. 다프네님, 드림파이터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차수레압은 안 뜰 것 같거든요. <laughs> 가다 가다 간다! 이건 뭐죠? 어, 제 거 다 운 빨아가셨어요? 아, <laughs> 슛! 아니, 레아바타 한번 맛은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이렇게. 까비. 소리가 너무 허탈한데? 아니 잠깐만, 이것만 계속하면 안 되는데? 이거 이러다가 무한으로 즐겨요 하다가 일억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아씨, 이게 아닌데. 하지만 뜬다면 얘기가 다르죠? 오 퍼센트 확률로! 아니, 실타리가 없구나. 핫!
원장님은
아니, 제발 제발! 아니! 아바타 남은 거 딱 두 개. 분해하면 딱 한 번 더 할 수 있다. 진짜로 할 수 있잖아요. 뜰 수 있잖아요. 끝났네. 일단 남은 골드는 이천칠백팔십만. 재봉틀은 진짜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있는 열쇠 가지고 일단 브이아이피 좀 돌리면서 숨 고르게 하자. 간다리 간다리. 그렇지, 수. 어? 왔다.
브이아이피 여긴 어디
불망 시간이야. 아, 진짜 불이 나오면 어떡해. <laughs> 이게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빠캉. 백, 오십, 오십, 백. 마지막 천 아니면 억이다. 들어가자. 오늘은 그냥 운빨이 다 했나? 아니면은 얘가 좀 그런가? 캐릭을 바꿔볼까? 아씨, 뭘 해도 안 될 것 같긴 한데. 에 뭐야? 트블 메이커 보내드립니다. 삼십 개. 그럼 바로 열 개 더 사서 두 판 오케이. 이 캐릭 해주셨으니까 이 캐릭만 딱 해보죠. 각성기로만 다 클리어 해볼까요? 뭐라도 기대해보자. 자, 첫 방은 일각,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은 이각. 빠바바. 어? 오! 아 제발! 진각성기로.
브이아이피 고객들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긴 어떻게
간다! 어 잠깐만. 어 이거 아니죠. 어, 어 잠깐만. 얘가 각성기 몰빵이 아니어서 쿨 타임 기다려야 되네. 아 잠깐만. <laughs> 아니야, 뭐라도 하자. 그러면 슛!
좀 재밌게 해봐.
아 진짜 너무 아까운데. 아 일억 진짜 아깝다. 진각이었으면 일억이었다. 그니까. 아 일단 다 팔아. 자 그럼 경매장에 올린 이 해변의 로망 팬츠 말고는 다 팔려서 골드는 오천사백육십. 일단 반토막이 되긴 했는데요. 재봉틀을 더 해야 될지. 음 안되겠다. 아까 일억이 너무 코앞이어서 못 참겠습니다. 이건 세 판만 더 해서. 야 연동 풀어. 보조속성 바꿔. <laughs> 간다 하고 둘. 좋아. 슛. 까가강. 그렇지. 그러 그러 천만 더 좋아. 그래. 아니 아 망했네.
고객들은 아닌 것
순서를 오히려 바꿔볼까? 일각 이각 진각이 아니라 이각 일각 진각. 슛. 빠바방. 수 수 암 아 수암? 암. 그렇지. 일각? 그렇지. 간다.
브이아이피 고객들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긴 어떻게 들어왔을까?
모성 아니면 암이. 오케이, 이거지. 근데 아까부터 수가 말썽이네. <laughs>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열쇠 육십 개면 약 육백육십만이거든요. 어쨌든 삼백사십 벌었어요. 물론 나머지 두 판 덕분에 더 벌었죠. 예, 좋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여기서 아까처럼 다시 이각을 먼저 일각화. 그렇지. 뭐야 이거. 한 번 더 천만 일?
브이아이피 고객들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긴 어떻게 들어왔을까?
왔다! 아 너무 아쉽다 진짜. <laughs> 이래서 제가 자꾸 말을 많이 하는 겁니다. 뭐 하나 딱 스토리텔링이 되잖아 한 잔에. <laughs> 자 일단 골드는 복사됐습니다. 약 육천만. 그러면 재봉틀 이 차전 가야지. 근데 맨날 첫날 제가 한 잔에 라고 하잖아요. 달빛 주점 진짜 한 잔에, 슈샤님 한 잔에 간다. 제발 여기 계신 슈샤님과 카라카스님, 아니 한 분 더 계시죠. 대검의 아간조님까지. 차수 아바타 아니면 원탁이라도. 아 왔다! 제발 가지 말고 일로 와요. 오! 사 퍼센트 안에 떴네요. 간다! 빠캉! 이요래요.
저래요! 제발 빨간색으로! 아, 이거 얼마야? 아, 아니 다프네 앞도 이베나바나, 달빛 주점에서도 이베나바나. 왜 이래 나한테. 다시 한번 해보자. 아바타 마켓 힐스님이랑 다프네님 사이에 두고 네 번, 사, 삼, 이, 일, 어! 뭔가 자꾸 뜨긴 뜨네. 차수 레압은 아니어도. <laughs> 아, 근데 이렇게 뜨는 거 말고 아, 뭔가 달달한 게 안 뜨네요. 남은 골드가 삼백칠십만. 큰일났네. 그럼 잠깐 쉴 겸 별무리록 좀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별무리록 슛! 뭐야 이 파랑하고 빨강인. 어? 태극인가?
우리가 고른다면 과거 그 자체가 왜곡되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좋습니다. 우리나라 만세. 아, 이 타이밍에 실패하는 거 좀 아니지 않나요? 아! 어? 나한테 왜 이래? 아니 주황색이 하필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에 척! 어? 오, 떴다. 제발 이거라도 성공하기를!
우리를 언제
다음 캐릭 카닷! 오른쪽은 포기해. 왼쪽 주황별을 노려. 야! 실패한 건 미련을 갖지마. 아니! 환장하겠네 진짜. 오케이. 이걸로 빨간을 바꿔서 뭔가를 노려볼까요? 그래. 가다. 아니! 확률 참 묘하다 오늘. 묘해. 아, 파란색 믿기 싫은데 믿을 수밖에 없는. 이렇게 아름답게 오른쪽을 다 도배하는 파란색이라. 어? 어? 아, 고민된다. 아까 여기도 다 성공했으니까 해보자. 어? 아? 어? 어? 좋은데? 어? 아, 아, 이거 반드시 해야 되네. 일단 하나 하고. 아! 여기? 이거 성공하면 끝납니다. 어차피 해야 되는 거. 가자. 슛! 오! 이 맛이지. 성공의 맛은 그래 이 맛이요. 간다 그러면 대추항아리. 얘는 나중에 각성기 몰빵 컨텐츠 할 거라 반기약은 있습니다. 기획을 노려보죠. 슛! 아? 장난하나. 바로 해체. 아 맞다 여러분, 나름 꿀팁. 그냥 해체할 때는 고가치 장비 해제를 쳐야 되죠. 근데 컨트롤 누르고 해체 누르면 그냥 해체됩니다. <laughs> 대신 이거는 다중 해체는 안 되니까 한두 개 해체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나름 꿀팁이죠. 좀 팔렸으니까 이 골드로는 천구백사십만. 다시 골드 불리러 가겠습니다. 딱 백 개 정도 사면 될라나. 단 다섯 판. 아까 뜬 건 유행이었네. 일단 또 남은 골드가 천이백육십인데요. 경매장에 올린 게 팔리면 약 이천오백, 그래서 총 삼천칠백 정도가 내 남은 골드인데요. 뭐야, 육십오 퍼센트가 날아갔잖아. 근데 저 천이백만으로 혹시 <laughs> 어, 팔렸다. 아바타 상자. 재봉틀을 더 하라는 계신가. 이렇게? 아, 이건 뭐죠? 랜상 화이팅. 아니! 아, 애니멀 나와라 애니멀. <laughs> 이건 기회야. 애니멀 뜰 수 있는 기회라고. 오십 번을 했는데 위에 거 무게 아바타 세 번 빼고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시나빔이든 애니멀이든 심해시가 쏘세요! 이것도 돈이 됩니다. 시청자분이 천오백만 치나주셨는데 이렇게 떠야지 애니멀!
야, 장난하나. 자, 그러면 오라 변경권이 여섯 장이 있는데요. <laughs> 아, 이거 망하면 진짜 돈 그냥 없어지는데. 아니, 여섯 장 안에 뜰 수도 있잖아요. 종결 오라가 이렇게 뜹니다. 아, 또 지옥을 맛보러 가는 것인가. 아씨, 하지 말걸 그랬나. <laughs> 열 번만 해보자. 열 번만. 열여섯 번만 안에 떠도 꽤나 큰 흑자거든요. 그죠? 오! 진짜 떴다고? 여덟 번 만에 떴는데요? 어, 이러면 돈 많이 벌었는데? 팔릴 때까지 기다려봐. 자, 그럼 남은 골드 약 사천인데요. 아직 여기가 덜 팔렸습니다. 저게 팔린다는 보장도 없고요. 그러니까 원래 가지고 있던 일억을 제외한 골드 중에 천만 정도만 더 가져와서 재봉틀 삼 차전 찐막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계속 하는 게 맞을까? 그래도 성계 시즌인데 성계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머랭아, 좋은 거 줄 거지? 이렇게 요래 머랭아! 머랭 어디가? 이런 씨. <laughs> 번개신 앞으로 가자고요? 그럴까? 님, 차수 아바타 좀요. 촉! 카닷! 아, 시로코는 뭔 시로코요? 저기요! 아니, 스피리티아 무대에서 가자. 그래. 열이! 열에! 아, 세리아 방에서 고독하게 하자. 슛! 끝났네. 경매장에 올린 거 삼천오백. 다 팔린다는 가정하에 실타래가 일곱 개. 약 사천. 장난해? 아까 천만 땡겨와서 일억 천이었죠? 그럼 칠천이 사라졌잖아. 에? 재봉틀은 역시 재봉틀입니다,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실타래가 여덟 개 있긴 하지만 와, 더 이상은 힘든데 진짜로. 이거는 팔고 다음 도박도 해야 되니까 일단 팔고 다음에 다시 하든지 하자. 진짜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나한테 왜 이래. 내 칠천만. <laughs> 이거 다 안 팔리면 오히려 진짜 한 팔천 적자일 수도 있잖아. 재봉틀은 진짜 위험합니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에라이. 이건 또 무엇이죠? 랜상 화이팅. 아니, 어? 이건 기회야. 지금 요무무가 얼마죠? 약 삼천? 뽑자. 레전카드 몇 장? 스물아홉 장. 백만으로 치면 이천구백만치. 요무무 하나 딱 뜨면 본전입니다. 슛! 절망하지마. 뜰 거야. 시청자분 카드인데. 분노하지 말고 차분히. 그렇지. 일단은 저것도 잡레전이랑 크게 다를 거 없긴 한데 <laughs> 일단은 가자. 후, 직공아 말고 검공아 임마. 오! 진짜 얼마만에 보나. 와, 제가 유튜브 영상에 올리지 않았지만 레전카드 합성을 꽤나 많이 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용무 진짜 안 뜨던데 와, 이게 진짜 뜨네. 와, 진짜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후, 마음 편하게 이제 합성하자. 근데 하나 더 뜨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고독하구만. 어? 게이볼드고도 게이볼고도 일단 잠그고. 뭐야? 어? 어, 이러면 다 팔리면 본전인데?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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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절망 아니었죠. 그쵸 그쵸. 브림도 일단 잠궈. 다행이에요.
제논도 일단 잠궈봐. 뭐 잠레제님 다시 합성하면 되니까. 그짜 그짜. 아이고 소멸은 뭔 소멸이여. <laughs> 펩시워 그만 떠. 프레이야 너 레이드 이제 안가. 사라포자 너도 안해. 검공화까지 완벽한데? 이천구백만이 얼마? 촉! 오? 잘못 더했나? 아닌데 요무무 두 장에 이미 오천팔백이구나. <laughs> 검공화도 천백이거든요. 나이스인데? 어, 그럼 아까 경매장에 올렸던 거 정산했을 때 이러니까 일억. 그럼 남은 골드까지 더하면, 아니 오늘 쓴 거 복구 다 됐네요? 아니 <laughs> 아 시청자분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촬영할 수 있겠군요. 아이고 마우스야 미안하다. <laughs> 널 던져서 내가 힘낸 게 아닐까? <laughs> 아, 미안하다. 요무무 full up하면 얼만데요? 삼천사백팔십팔. 약 오백만 차이. 레전카드 두 장 넣으면 이백만 쓰는 거라서 사백만 버는 거잖아요. 도전? 네 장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죠? 한 번 해서 업그레이드 성공하고. 뭐야 진짜 성공하네? 한 번 해서 그러면 이제 또 full up 성공하고. 아, 세 장 넣은 것까진 괜찮아. 아, 네 장까지도 아직은 흑자야. 그렇지. 백만만 흑자. 게이볼고도 잡인데 업그레이드 시켜볼까? 성공하면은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요? 네, 게이볼그만 날렸네요. 여기까지 하자. 그만해. 오늘 도박 그만해. 당장 그만하고. 야, 오늘은 진짜 기사회생한 걸로 만족합시다. 와, 무섭다 무서워. 도박은 진짜 무섭다. 그죠? 자, 그러면은 도박을 더, 어, 더 할 수 있어. 좋아. 유튜브 각도 좋고. <laughs>